지금 어떤 일 하고 계세요?
통신사 케이티요.
목공 인테리어.
의류 제조업에 있어요.
온라인 엠디.
물류일 하고 있습니다.
장난감 타이어 만들어요.
지금 어느 나라에서 오셨어요?
사십구 년은 이제요. 미얀마에서 왔어요.
미얀마. 한국에 오시게 된 이유가 있어요?
돈 벌라고 엄마한테 효도하고 싶, 싶었어.
지금 어떤 일 하고 계세요?
디자인이요.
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총경력은 한 오 년 넘었어요.
몇 번째 회사예요?
네 번째?
너무 자주 옮기신 거 아니에요?
<laughs> 디자인이라는 게 너무 박봉이다 보니까 계속 올려서 가야 돼가지고 좀 적은데 삼천오백 정도 받아요.
그럼 지금 연봉이 어느 정도예요? 그럼 첫 회사 초봉 기억나세요?
이천사백이요.
그럼 지금 거의 한 천만 원 정도 이렇게 올리신 거네요.
어,
확실히 이직을 좀 자주 하긴 해야겠어요.
어, 네. <laughs>
요즘 인터넷 보면은 중소기업 기피 현상이 좀 심한 것 같은데 다니는 입장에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무조건 대기업 들어가는 것도 좋은데 경력이 쌓여야 그래도 대기업이라는 거를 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그리고 회사도 잘 만나면 꼭 대기업 아니더라도 연봉은 어쨌거나 올릴 수 있잖아요, 계속. 그래서 꼭 남들 따라서 대기업을 가는 게 아니라 나에게 맞는 직장을 만나야 오래오래 다닐 수 있기 때문에 좀 그렇게 생각해요. <laughs>
아이티 기획 근무하고 있어요.
중소, 중견, 대기업 중에 어디에 속할까요?
대기업.
부천에서 근무하고 계신가요?
아, 지금 외근 나왔다가 본사 복귀하는.
본사는 어느 쪽이세요?
잠실.
근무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이 년 정도 됐어요.
초봉이 얼마였어요, 작년에?
사천 중반 정도.
그 정도 연봉이면 만족하시나요?
네, 첫 직장 정도는 만족합니다.
목공 인테리어.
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오래되죠. 나는 육십 년 되는 거지.
그럼 선생님 연세가 그럼 육십 세가 넘으신 거예요?
뭐, 칠십다섯이요.
아니, 전혀 그렇게 안 보여요.
네. 내가 열세 살 때부터 일을 한 사람이요.
예?
어릴 때 먹고 살기 힘드니까 우리 아버지가 목공소에 여줘서 내가 장을 짜고 그랬지.
어. 선생님, 그러면 이제 좀 힘드시다거나 그러진 않으세요?
<laughs>
일하시면서?
기술자들은 힘이 들 게 없지. 맨날 하는 게 그건데.
연수입이 어느 정도 된다고 보면 돼요?
일이 있으면 많이 버는 거고 <laughs> 일이 없으면 적게 버는 거지요.
뭐요?
요즘 일이 없잖아요. 일주일에 뭐 요즘 삼, 사 일 정도 하나? 그 정도도 못 할 거예요. 한 달에 한 이삼백 벌기 힘들어요.
선생님, 그 시간을 돌린다면, 어린 시절로 돌아간다면 어떤 일을 해보고 싶으세요?
아이, 똑같아요. 뭐 이런 일을 해도 만족해요.
의류 제조업에 있어요.
그 생산직 쪽이신가요?
개발실적이요.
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사십 년 넘었죠.
이쪽에서 일하시게 된 이유가 혹시 있어요?
계기라기는 없었지 뭐. 젊어서 이게 올라와가지고
그때 처음에 서울에 올라와서 일하실 때는 일을 엄청 많이 하셨죠?
칠 일도 못 일하지 그때는. <laughs>
그럼 선생님 육십 대 정도라고 보면 될까요?
육십 넘었어요.
최근에 어떤 연봉 수준은 어느 정도라고 보면 돼요?
제조업이 약해요. 나 같은 경우에는 연봉 한 삼천 왔다 갔다 하는 거지.
지금 다니신 데가 이제 중소기업이라고 보면 될까요?
그렇죠. 소규모.
요즘에 젊은 분들이 많이 중소기업 오지 않으려고 한다는데 실제로 외국인 분들이 좀 일을 대신하세요?
우리는 다 한국 사람인데 요즘 뭐 양성이 안 되니까 우리 쪽에는 외국 사람 아니면 한국 사람 다 육십오 세 넘어가지.
지금 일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사십구 년은 이제요. 칠 년 됐어요.
어느 나라에서 오셨어요?
미얀마에서 왔어요.
미얀마. 한국에 오시게 된 이유가 있어요?
돈 벌라고 엄마한테 효도하고 싶, 싶었어. 그러게.
지금도 그럼 계속 어머님한테 이제 돈을 보내고 계신 거죠?
그래요.
월급은 얼마 받아요?
이백칠십만 정도요.
한국에서 칠 년 일하셨는데 제일 힘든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어요?
네. 약간 힘들어요. 약간.
조금만. 네.
지금은 그래도 좀 괜찮아지셨어요?
지금은 괜찮아요. 일이 없, 없고 지금.
일이 많이 없어요?
일이 없어요. 많이 없어요. 요즘.
아, 또 바빠야 또 돈도 많이 벌고 그럴 텐데, 그쵸?
네, 그래요. 부자 되고 싶어요. 공장 만들고 싶어요.
공장 만, 이런 공장 만들고 싶고.
이, 이렇게, 예, 예, 예.
미얀마로 다시 돌아가시고 싶은 생각은 없으세요?
있어요. 그래도 있는데 지금 미얀마에서 쿠데타 때문에 못 가요.
안정하고 위험하고.
위험해요, 가면.
알겠습니다. 그럼 사장님 몸 건강하게 일하시고 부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인터뷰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프리랜서 트레이너 하고 있습니다.
부천 쪽에서 하고 계세요?
아니요, 서울에 있어요. 집이 여기라서.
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팔 년이요.
연봉이 어느 정도라고 보면 돼요?
사천 좀 넘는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일반적으로.
제일 많이 벌었던 연도에 소득이 어느 정도라고 보면 될까요?
이십이 년도쯤인데 한 오백오십 정도.
혹시 지금 팔 년 일하시면서 모은 자산이 있다면 어느 정도 모으셨을까요?
아, 근데 저는 지금 모은 게 한 삼천밖에 안 된다고 보면 돼요.
보통 주로 어디에 많이 이렇게 쓰세요?
집으로 많이 들어가죠. 그냥 본가 쪽으로. 아무래도 뭐 여러 사정이 있으니까.
아, 아, 또 부모님 드리는 이런 것도 있고.
네.
대리점에서 일하고 있어요. 통신사요, 케이티요.
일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사 년이요.
잘하면 잘할수록 인센티브를 받는 거죠.
저희는 그렇게 오프라인이랑 달라가지고. 근데 그 실적에 따라서 받기도 해요.
작년 기준으로 연봉이 어떻게 되세요?
이천칠백 정도.
만족하시나요?
아니요. <laughs> 아직 딱히 정하진 않았어요.
목표 연봉이 있다면?
온라인 엠디로 일하고 있어요.
총 경력은 어느 정도예요?
삼 년 넘게.
지금 속한 회사가 중소, 중견, 대기업 중에 어디에 속할까요?
중소인.
연봉 수준이 어느 정도라고 보면 될까요?
음,
삼천오백 정도라고 보면 될까요?
네. 그 이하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전에 처음 시작할 때 초봉은 어느 정도였어요?
최저 받고 일했어요.
만약에 지금 내가 연봉을 받는다면 어느 정도 받고 싶으세요?
현실적으로는 삼천 후반대로 생각하고 있어요.
온라인 엠디 장점 하나 단점 하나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단점은 이제 너무 바쁘다. 그리고 장점은 그래도 뭔가 미래에 대해서 좀 더 발전을 할 수 있는 업무 같긴 해요.
유튜브에서 저 자주 봤어요, 그거.
제 캐치TV.
네, 캐치티비요.
아, <laughs> 맞아요.
맞아요. 예, 구독자예요.
선생님 고맙습니다. 선생님 지금 어떤 일 하고 계시죠?
물류일 하고 있습니다.
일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삼 개월이요.
초봉이 어느 정도였어요?
최저임금.
처음 취업을 여기로 하신 거고요.
다른 데 공장 같은 거 다니다가 이직한 겁니다.
물류 쪽은 이제 처음이신 거고, 공장에서는 얼마나 일하셨어요?
네. 공장에서는 이 년 반 정도 일했어요.
그만두실 때 연봉이 얼마였어요?
사천 정도 됐어요.
그거 낮진 않은데요? 공장을 그만두시게 된 이유가 있을까요?
업무 시간이 좀 길다 보니까 아무래도 다른 일을 좀 찾아보자 해가지고 들어왔습니다.
어, 물류 쪽으로 바꾸셨는데 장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어요?
그 야간 근무나 잔업 같은 거를 안 하고 제때제때 바로바로 가니까 그게 좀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앞으로 인생의 목표나 꿈이 있다면 어떤 게 있어요?
워라밸을 좀 챙겨줘가지고. 예. 기술 같은 것도 한번 배워보고 싶네요. <laughs>
씨씨티비 수리랑 에이에스 관련 일을 하고 있고요.
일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세 달 차인데 일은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지만 기업 분위기 되게 좋아서 일하기는 좋은 곳인 것 같습니다.
부천에 이런 기업이 있다는 걸 원래 알고 계셨어요?
몰랐습니다.
모르다가 근데 이제 그 취업 사이트에서 보고 지원하신 거고요.
네.
선생님 그러면 요즘에 그 중소기업 초봉이 어느 정도라고 보면 될까요?
초봉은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정확히는 정직원보다는 산업체로 온 거라서 약간 다른 기업입니다.
그럼 이제 그 한 최저 정도 받는다고 보면 될까요?
네, 맞습니다.
실제로 뭐 근데 일을 이렇게 처음 해보신 건데 그래도 느끼는 어려운 점 같은 게 혹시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처음 해보니까 뭐 어려운 건 있는데 직원분들이 다 잘 알려주셔서 적응하는 데는 어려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장난감 타이어 만들어요.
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이 년 했어요.
한국에 오신 지 얼마 안 된 거네요?
육 년 넘었어요.
어디서 오셨어요?
베트남 사람이요.
한국에 오시게 된 이유가 있어요?
보통 그 베트남에서 생활이 안 됐어요. 한국 와서 그냥 돈 벌고 나중에 집에 가요.
혹시 결혼도 하셨어요?
네, 아기 여기 살았어요. 네.
와이프분이랑 아이가 여기 계세요?
네네네.
저는 잘 모르지만 한국에서 뭐 어떤 차별을 당한다거나 좀 어려운 점을 겪는다거나 그런 건 없었어요?
네, 맞아요. 자본도 있고. 근데 지금 이거 어떻게 하죠? 우리 외국인 보통 이거 한국 사람 아니고 생활이 조금 어려웠지만 근데 돈 생각보다 이거 돈 괜찮으세요?
연봉이 어떻게 되세요?
저 연봉 아니고 저 시급이에요. 보통 이거 인당 팔만 원, 구만 원 정도 받았어요.
한 달이면
이백십만 원, 이백이십만 원 정도?
그 정도면 적당하세요? 아니면 좀 부족하세요?
가족들과 생활하면 이거 적당히 충분해요.
선생님 앞으로 꿈이 있다면 어떤 게 있어요?
<laughs> 돈 많이 벌고 싶어서요. 그래서 부모님 모시고 가족들과 아기가 다 키우고 집에 돌아가서 집에 만들어요. 가게도 연이해요.
아, 다시 베트남 돌아가서.
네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몸 건강히 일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선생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저 유튜브, 유튜브 채널이고 캐치티비 찾아오시면 캐치 잡다.
네네. 네네네, 감사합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어, 인사 담당자님 잠깐만요. 지금 이 영상 조회수 잘 나오죠? 여러분들 채용 홍보 영상도 저희 캐치티비와 함께하면 잘 될 수 있습니다. 높은 조회수는 기본, 취준생들의 활발한 참여도 보장해드립니다. 스타트업, 지방소재 중견 중소기업도 채용 홍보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 바로 연락주세요. 오, 전화 왔다, 전화 왔어. <laughs> 전화. 아, 스팸이네.